감사합니다. 다음 주부터 주일 오후에 우리 전도훈련 특별한다 해서 우리 글로리와 한마음 찬양단 연합으로 찬양을 해서 이 전도 우리 많은 성도님들 마음을 뜨겁게 하라 했더니 하자고 했는데 또 어느 성도님이 또 뭐 이게 우리 할렐루야 한마음 찬양팀이 두 번 다 하기는 힘들다는 소리가 있어. 그래서 그래 우리 신경선이 건의가 들어왔길래 그래 뭐 주일날 힘쓰고 수요일은 뭐 집사님이 은혜 되는 대로 좀 하라고 했는데 영 그러네. 그래서 은혜 되는 집사님이 다음 주에는 집사님 주관해가지고 할 수 있는 사람 불러가지고 한마음 찬양도 하기 싫다 그러면 다른 사람 불러가지고 팀 만들어서 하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그렇게 합시다. 김일ing에서 나오라 하고 오채비에서 오라 해가지고 나경이 나오라 하고 해서 이렇게 팀 짜서 해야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 웃는 사람들은 다 나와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뭐 어디 뭐 이렇게 지금 가만히 보면 그러네 지금. 영치 마음이 영 흡족하지가 않아. 자, 그래서 우리 예배 생활 잘하기 위해서 이 전도 훈련하고 하는 거지 뭐 다른 거 하기 위해서 뭐 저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 많은 반주자가 다 성가러 가서 아직 안 왔는지. 예. 그래서 꼭 필요할 때 보면 없어. 이게 보면. 꼭 주님도 우리 찾을 때 보면 우리가 없으면 어떡하겠어 그래. 자, 이제 11장 두 증인 두 번째 시간. 예. 지난주는 총회 갔다 와서 이걸 중단했더니 한참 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머리를 돌리려고 하니까 한참 이 머리를 돌려야 했습니다. 그래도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시고 은혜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자, 4절을 보시면 이는 이 땅의 주의 앞에 서 있는 두 감람나무와 촛대니 그랬습니다. 예. 뭔가 잃어버렸다가 찾는 기쁨이 커요. 저도 이거 이 레이저 포인트를 이거를 찾으려고 2년을 찾았는데 못 찾았는데 어느 순간 이게 나와 있더라고 어디서. 그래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요한계시록 끝나기 전에 이게 나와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예. 자, 이게 두 증인인데요. 예, 두 증인. 이 두 증인이 지금 굉장히 이제 우리가 이 일곱째 나팔 이제 부는 순간에 대단히 중요한 이제 역할을 합니다.
예, 이 두 증인을 사도 요한은 두 감람나무와 촛대라, 이렇게 두 촛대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소재, 요 말씀의 소재거리 두 감람나무 두 촛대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앞에 있는 11장 3절의 두 증인에 대한 구체적인 묘사입니다. 근데 이 구체적인 묘사가 어디서 나왔느냐? 이게 어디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고 성경에는 항상 뭔가가 이야기할 때는 그 앞에 뭔가가 이렇게 기반이 있고 기초가 있습니다. 특별히 사도 요한이 이 두 증인하며 두 감람나무 두 촛대를 이야기할 때 이 말씀의 소재, 영어로 하면 motif, M-O-T-I-F, 모티프가 어디서 왔느냐? 이 두 소재가 어디서 왔느냐? 예, 스가랴서 3장에 이 두 말씀의 두 증인이 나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스가랴. 예, 스가랴 3장 1절. 구약 1313에 읽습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4장 6절. 4장 6절 읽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7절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릿돌을 내놓을 때에 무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이 그에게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아멘. 예, 이렇게 스가랴서에 스룹바벨 여호수아 대제사장, 제사장 여호수아, 이 두 증인이 나와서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스가랴서의 입장에서. 스가랴서는 BC 520년에서 518년 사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하고 나서 예루살렘 성전을 중건하고 할 그 당시 때인데요. 이 스가랴의 이름은 여호와께서 기억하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 포로기 후기에 활약했던 그런 하나님의 선지자인데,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여러 가지 스가랴서의 8가지 환상 비전을 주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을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회복, 다시 부흥하고 관계에 대해서는 스가랴서를 깊이 읽어야 될, 또 알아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 이 두 증인 스가랴와 스가랴서에서 여호수아와 또 스룹바벨 이 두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킨다라고 하는 그런 그 소재, 그런 주제, 모티프를 가지고 딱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진행하신다는 것을 예를 들며 지금 이 두 증인 이야기를 지금 두 감람나무, 두 촛대 이야기를 하면서 스가랴서의 비전을 지금 상기를 시키고 있습니다. 참고로 스가랴서에 보면 8가지 환상이 1장부터 6장까지 계속 나오는데요. 이게 좀 작아서 잘 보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1장 1절부터 7절 사이는 말 타는 말과 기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에서는 성전과 예루살렘 재건, 이스라엘 회복 전반에 대한 의미가 여기는 상징적으로 말씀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1장 18절부터는 네 뿔, 그리고 네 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요 2장에 보면 측량줄 잡은 자 이야기가 나오는데, 공사장에 가면 이렇게 그 측량줄을 이렇게 딱 촛대로 촛대로 해서 이렇게 딱 재잖아요. 그 측량줄을, 이 측량줄을 소재로 해서 메시아 회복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예, 찾아봅니다. 2장 5절을 보십시오. 스가랴 2장 4절 5절. 2장 4절 5절. 네, 같이 읽습니다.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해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이 되면 더 이상 성곽이 필요 없는 도시가 될 것이다. 이 하나님과 깊은 이 관계성, 신앙의 깊은 믿음 생활 속에 있으면 하나님이 성곽이 된다. 하나님이 불로 둘러싼 방패가 되어 주신다. 성곽이 되어 주어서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이 필요 없다. 이렇게까지 안전을 보장합니다. 역사 속에 정복되지 않은 성이 있겠습니까?
정복되지 않은 나라, 망하지 않은 나라 없고요. 정복되지 않은 성이 없습니다. 모든 성들은 다 점령이 되었답니다. <laughs> 놀라운 일입니다. 중국에 가보면 중국의 성이 우리나라의 뭐 산성은 거기에 비하면 뭐 동네 그냥 막 이렇게 못둑 같은 것이고, 중국의 이 성이라는 건 막 그냥 어마어마합니다. 사람이 건너갈 수 없는, 뛰어서 건너갈 수 없고 배를 타고 건너가야 될 정도로, 다리를 놔야 될 정도로 해자 성을 둘러싼 이 인공 물이 흐르고 있고요, 파져 있고요. 그래 건너가도 성이 막 그냥 까마득한 성벽이 있습니다. 예, 그런 어마어마한 성들이 있는데, 그래서 중국의 일장공성 만골고라, 한 장수가 성을 하나 얻는 데는 10,000명의 뼈가 골아야 된다. 이 병사 10,000명이 죽어야 한 성을 뺏는다. 그렇게 강한 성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성들이 다 점령되고 무너졌다는 사실입니다. 만리장성 아무리 쌓아도 그 만리장성이 적을 물리쳤다는 얘기는 별로 없어요. 만리장성을 넘어서 다 북방 중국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북방의 이민족들이 다 공격해 들어왔어요. 그러니 땅에 사람들이 아무리 성을 쌓아도 이게 제대로 된 성곽 역할을 못한다. 어느 정도는 하지만 장구한 평화를 보장을 못합니다. 근데 오늘 여기 성경에 보면 더 이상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성곽이 필요 없는 도시가 될 것이다. 더 이상 성이 필요 없는 도시가 될 것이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불로서 성곽을 둘러칠 때 되어질 일이다. 예, 우리가 투표도 하고 해서 좋은 일꾼 뽑고 뭐 좋은 사람 세우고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을 사랑해 주셔야 되고 우리나라를 축복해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희망이 있어요. 예. 그래야 보호가 됩니다. 진정 주님의 보호가 필요한 우리나라입니다. 온 세계입니다. 자, 그래서 참 이 스가랴서를 보면 하나님 어떻게 회복시킬 것인가에 대해서 여덟 가지 이런 특별한 환상을 통해서 스가랴 1장부터 6절, 1장부터 6장 사이에 8가지 비전이 나오는데요. 3장에 보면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사탄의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사탄에 의해서 막 대제사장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빌론 포로 70년 당할 때는 제사장도 그냥 몰골이 말이 아닌 복성인데, 그러나 다시 그에게 옷을 입히고 새 옷을 입히고 제사장의 옷을 다시 입히고 그를 거룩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예배가 제대로 되는, 예배가 회복되는 비전을 주십니다. 나라가 잘 되려고 해도 예배가 비전이 회복이 돼야 돼요.
교회가 회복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코로나 이후 일상화, 정상화 기도해야 되는데, 그렇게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하나님 빠르게 코로나가 잠잠해져서 예배가 정상화, 일상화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예배 잘 드리는 백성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훨씬 빠른 응답, 가장 확실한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서 4장 1절에 순금등대 감람나무 이야기 나와요. 요한계시록에 이 스가랴서에서 두 감람나무 이야기 나오는데, 그리고 두 촛대 이야기 나오는데 바로 여기 나옵니다. 여기. 그런데 이런 이 비유가, 이런 소재가 단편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연결이 되면서 같은 주제를 계속해서 다른 상징 체계를 가지고 계속 말씀하며 이스라엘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순금등대 감람나무 해서 바로 성전 예배 거룩성이 회복이 될 것이다. 성전의 촛대가 제대로 서고 등불이 제대로 켜질 것이고, 그 성전의 기름은 감람나무 기름이거든. 예. 이것도 다 연결되는 거예요. 그 교회가 빛을 제대로 발휘하고 순전한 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우리가 늘 주님 앞에 마음을 써야 되고 힘을 기울여야 될 일이다. 어딘가에 부족한 것이 있으면 빨리빨리 채워서 빨리 정상화, 제대로 궤도를 잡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고, 이게 성도의 큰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나아가 5장 1절에 보면 날아가는 두루마리 이야기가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막 날아갑니다. 말씀의 두루마리가 막 날아가면서, 두루마리가 날아가면서 그냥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 전도가 신속하게 급하다, 시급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훈련도 하는 것이고요. 이 복음이 입에서 입으로 전해지고, 복음이 전파를 타고도 전해지고, 복음이 대중 집회를 통해서도 전해지고, 복음이 서적을 통해서 문서를 통해서도 전해지고, 복음은 날아간다. 증거돼야 된다. 또한 에바 속에 여인이 있습니다. 이런 작은 대밥 속에 한 여인이 들어앉아 있다. 이거는 관영한 이스라엘의 죄에 대한 넘쳐나는 죄에 대해 하나님이 심판을 하는데 그냥 있을 곳이 없어. 그러니까 대밥 속에 말뚝 속에 들어가 앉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이 하나님 제대로 안 믿고 믿음 생활 뜰뜰하게 하면은 이렇게 그냥 움막 속에 들어앉아 있는 여인 같은 모습이 되고 만다. 비참한 거죠. 나아가서 네 병거가 이야기 나옵니다. 이거는 네 마리 말이 끄는 병거인데요. 하나는 검은 말, 하나는 흰 말, 하나는 하나는 또 붉은 말, 또 하나는 이 아롱진 말, 얼룩말. 그 얼룩말이 굉장히 건장한 말이다. 이 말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동서남북으로 이 말들이 동서남북으로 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고 심판의 일을 막 행해요. 그러니까 이 주의 일들이 말이 끄는 힘처럼 힘있게 앞으로 동서남북으로 복음이 전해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동차의 그 엔진의 힘을 표현할 때 어떤 동물이 동원됩니까? 소입니까? 우력이라 그럽니까? 닭입니까? 계력이라 그럽니까? 개입니까? 견력이라 그럽니까? 아니면 말입니까? 마력이라 그럽니까? 뭡니까? 마력입니다. 이게 750마력, 이게 2000마력, 막 이렇게 엔진의 힘, 차의 힘을 막 마력으로 표현해요. 이 말은 힘입니다. 힘. 사람과 밀접한 힘 있는 동물이 말입니다. 우리는 뭐 요즘에는 그런 말들을 잘 못 보지만 그래도 옛날에는 힘 있는 사람들이 말을 타고 다녔어요. 어쨌든 이 말은 세계 만국의 이 말, 하나님의 심판이 힘있게 임한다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상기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두 증인들이 이제 나오는데 그 두 증인들을 해하고자 하면 어떻게 될까? 세상의 세력들은 늘 두 증인, 하나님의 일들을 방해하고 주님의 일들을 막는 세력들이 있어요. 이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경고를 주십니다. 오늘 5절입니다. 5절 보면 성경에 5절 읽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희를 해하고자 한즉 저희 입에서 불이 나서 그 원수를 소멸할지니, 예, 누구든지 해하려 하면 반드시 이와 같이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 이제 불 이야기 나옵니다. 하나님의 종들, 그 입에서 나오는 이 말이 불과 같다. 그랬어요. 이 말씀들은 열왕기상에도 열왕기하에도 엘리야와의 관계된 이야기도 나오고, 우리가 가장 유명한 것이 예레미야 5장 14절에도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예레미야 5장 14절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5장 14절 한번 읽어보시죠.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리라. 아멘. 내 말이 불방망이 같지 않더냐. 예레미야의 말씀에 입에서 나오는 그 말을 불이 힘같이 있게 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불로 이 하나님의 말씀 죽으라고 듣지 않는 이 백성들을 살라버릴 것이다. 그래서 알고 보면 예레미야는 약한 분이었어요.
몸도 아팠지만 마음도 아팠습니다. 늘 눈물이 거기에는 있었습니다. 감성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가 강력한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겁이 없었어요. 시드기야 앞에서도 막 그냥 죽음을 앞에 두고도 전합니다. 그러니까 그가 막 물이 없는 구덩이 들어가기도 하고 막 참 고생도 많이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의 눈에 비칠 때 약하게 보이는 예레미야를 불같은 입의 사람, 말의 사람이 되게 해서 그야말로 그 말을 듣지 않는 백성들을 나무처럼 살라버릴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 소중히 여기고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나아가서 오늘 그래서 이 말의 힘이 얼마나 능력이 있는지 두 가지 예를 들고 있는데요. 6절에 보면 엘리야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말을 하매 권능을 가지고 하늘을 닫고 그 예언을 하는 동안에 비가 오지 못하게 한다. 바로 이 예레미야가 이 엘리야가 아합 왕 앞에서 아합이 하나님을 경배하지 않고 이세벨이 말이죠. 하나님을 무시하고 바알을 섬기고 하니까 이 땅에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3년 6개월 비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언을 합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 그리고 그 말대로 정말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습니다. 요즘 지난 가을부터 지금 계속 비가 거의 오지 않습니다. 굉장히 가물어요. 산불이 참 여느 해보다 많이 납니다. 공장에서도 대형 화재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많이 가뭅니다. 이제 우리가 전도도 해야 되지만 또 비가 오기를 위해서 기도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6월이 이제 본격적으로 여름이 시작되는 때인데 여름에도 비가 오지 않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영주댐에 지난 겨울 가을쯤에도 물이 꽉 찼었는데 요즘 앞에 총회 간다고 지나가 봤더니 이렇게 보니까 영주댐 이 중류 상류 쪽으로 물이 그냥 다 말라가지고 벌써 강 바닥이 막 드러나더라고요. 물이 벌써 이렇게 마르고 있어요. 여름까지도 비가 오지 않으면 정말 목이 탑니다. 우리도 물 아껴 써야 됩니다. 주의 말씀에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선지자가 예언했는데 정말 3년 6개월 비가 오지 않습니다. 뿐입니까? 6절에 가면, 7절에 가면 또 권세를 가지고 물을 변하여 피가 되게 하고 아무 때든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재앙으로 땅을 치리로다. 이것은 바로 출애굽기에 모세의 하나님 모세를 통해 애굽에 10가지 재앙을 내리는 것을 지금 이제 상기시키는 그런 것인데요. 이런 걸 보면 사도 요한은 참 성경의 다양한 부분들을 소재로 해서 하나님 말씀의 위력을, 그 말씀이 불같이 위력이 있다는 것을 지금 드러내고 있는데, 우리 잘 아는 것처럼 바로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세가 더 가가지고 나일강을 더 가리키면서 이 물이 피가 될 것이다. 그래서 모세 영화 보면 그야말로 막 그냥 이렇게 딱 되니까 진짜 막 그냥 거기서 이 막 물이 피가 되는데 그 물이 어떻게 피가 될까 했더니 그 모세라는 영화 속에서 보면 악어들이 나타나가지고 악어가 나타나가지고 막 고기들을 막 사람들을 막 어부들을 막 물어제낍니다. 그러니까 막 완전히 강물이 막 애굽 왕이 있는 그 바로 궁전 앞에 물이 그냥 피바다가 되는 거예요. 가끔 텔레비에 모세 영화 나올 때 한번 잘 보십시오. 최근에 나온 모세 영화입니다. 그거 보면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막 그냥 이것이 막 물이 그냥 막 그냥 피가 되는데 두 번째 재앙은 깨구리 재앙입니다. 깨구리 재앙. 깨구리가 그냥 개굴개굴개굴 한 게 막 온 동네 그냥 막 들어오고 막 그냥 <laughs> 상상을 해보세요. 잠자는 머리맡에 깨구리 뛰어올라오고 밥 먹는 밥상에다 깨구리 뛰어올라오고 어쩌다 한 마리 오는 거야 뭐 어떻게 처치하겠지만 깨구리가 막 날고 섭니다. 깨구리가 많아진다는 것은 또 다른 깨구리를 잡아먹는 파충류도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세상이 어떻게 되겠어? 무시무시한 세상이 옵니다. 세 번째, 티끌이 먼지가 이가 됩니다. 이가 돼가지고 막 날아다닙니다. 온몸을 긁습니다. 막 그냥 이가 막 기다는 데 생각해 보세요. 막 근질근질 할 겁니다. 막 그냥 유년의 사모님 막 그냥 이를 느끼시래 벌써 해서 그래. 이게 말이지 이게. 네 번째 재앙은 파리입니다. 파리 재앙이 막 난리도 아닙니다. 다섯 번째 재앙은 가축들이 죽습니다. 가축들이 집에 짐승들이 막 죽어요. 여섯 번째 재앙은 악성 종기가 납니다. 종기. 예? 종기가 나고 염병이 막 전염병이 막 번지는 거예요. 일곱 번째는 우박이 쏟아집니다. 여덟 번째는 하나님께서 메뚜기를 보냅니다. 싹 다 없애버립니다. 아홉 번째는 흑암이 깜깜한 빛이 없는 흑암이, 낮에도 그냥 빛이 나오질 않아. 그야말로 막 흑암이. 열 번째는 첫 번째 것, 사람이든 짐승이든 장자는 다 죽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바로가 두 손을 들지요. 인간이 하나님의 앞에 매를 얼마나 맞아야 그나마 그의 족쇄를 풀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 두 증인은 이렇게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다. 신약과 구약일 수도 있고 구약과 신약의 성도일 수도 있고 또 주의 복음의 증인일 수도 있고 다양하게도 해석될 수 있는 이 두 증인, 바로 엘리야의 복음의 능력과 그리고 백성을 사랑하고 나라를 사랑하는 심령을 소유한 사람이 두 증인이다.
근데 이들을 세상은 해치려고 합니다. 하지만 누가 보호하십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신다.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이 불성곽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노성벽 되어주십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삶에도 이런 코로나에도 여러 가지 것에서 우리를 보호해주고 지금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간간히 해를 받아도 빠르게 복구되고 회복되고 능히 자기 자리에 딱 설 수 있게 합니다. 이런 주님의 은혜와 능력을 체험했는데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아까울 것이 뭐가 있겠냐. 주님을 위해 힘차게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한 영혼 한 영혼이 이렇게 소중합니다. 오늘도 주님은 이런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당신의 일을 행하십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통성으로 말씀의 힘, 말씀의 불같은 주의 힘, 그 주의 말씀의 불이 우리 교회에 계속해서 넘치고 타오르고 힘차게 외쳐지고, 또한 이 말씀을 우리들도 받아서 성령의 뜨거운 힘을 받아서 우리도 힘찬 복음의 전도자 되도록 우리 전도 훈련을 위해서 같이 더불어 기도하도록 하고요. 이 나라의 백성들이 오늘 또한 지방자치 일꾼을 뽑는데 뽑혀진 주의 선량들이, 그런 일꾼들이 나라를 사랑하고 국민을 사랑하며 진정으로 일할 수 있도록 나라를 위해서 함께 더불어 기도하도록 합니다. 할렐루야. 사랑의.